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달려나와서 엎드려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수 악한 사탄 마귀는 오늘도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지만 대장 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니 우리를 당할 자 없으며 우리를 이길 자가 없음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주님께서 내 힘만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음을 알기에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와서 우리 힘있는 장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 엎드려 간구하오니 오늘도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병마든 문제든 장애물이든 어려움이든 무엇이든 이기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장벽 앞에 두려워 떨지 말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여 대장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 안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돌파하고 뚫고 전진하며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굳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도우시고 승리케 하심으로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아, 열왕기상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도록 읽겠습니다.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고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어, 우리 주님 안에서 여러분 어떤 어려움을 당하든 여러분 뚫고 승리할 수 있는 승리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음, 남들은 다 잘 되는 것 같고 어, 나는 다 안 되는 것 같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어, 다른 사람들은 하는 대로 잘 되는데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보면 누구나 다 이런저런 어려움과 실패를 경험하곤 합니다. 아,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왜 일이 잘 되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또 안 되는 걸까? 또 거기엔 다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할 때는 실패하는 이유가 있고 성공할 때에는 성공하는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실패를 했을 때 사람들은 그 실패의 원인이 뭘까? 내 인생에서 내가 미끄러 쓰러졌을 때 도대체 원인이 뭐지? 우리가 정확하게 내가 넘어지고 쓰러진 원인이 뭔지를 살피고 찾아보고 어, 그리고 나서 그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잘 처방을 하면, 그리고 대처를 하면 그 다음에는 승리하고 성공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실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실패의 원인을 찾지 않고 그 실패의 원인을 나에게서 찾지 않고 남에게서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실패한 이유는 누구 때문이야? 내가 실패한 이유는 상황이 이래서 그래. 환경이 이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실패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확한 진단을 내리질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바른 처방을 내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죽을 때까지 남 탓하다가 갑니다.
그리고 하는 일은 계속 되풀이되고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딛고 성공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원인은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전제 아래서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한 걸까? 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보면 <clears throat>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사람이 다윗 왕이 노쇠하여 혼자 이불을 덮을 수 없을 만큼 쇠약해진 <clears throat> 이와 같은 다윗, 그 상황 속에서 자기가 왕이 되겠노라고 또 반역을 준비하는 이 아도니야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이 아도니야의 반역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왜 성공할 수가 없었느냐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 아도니야는 실패하고 죽게 되거든요. 여러분, 하는 일들을 가만히 보면 실패하는 일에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성공하는 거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성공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개발서들을, 책들을 서점에 가서 한번 보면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한 이유들 수도 없이 많아요. 그 책들을 보면 반드시 남들이 가지지 못했던 것을 가지고 있었고 남들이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배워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좀 더 성공적인 삶으로 다가갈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 실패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여러분, 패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길을 가요. 근데 이 길을 가면서도 이 길이 패망의 원인이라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패망의 길을 가지 않고 승리의 길, 성공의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 스스로 높이는 자. 그가 하는 일은 반드시 패망이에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 아니에요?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자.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스스로 자기를 높여요. 자기가 대단한 줄 아는 거예요. 이게 큰 착각이에요. 여기서부터 패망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대단하게 여기는 거죠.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달라. 여기서부터 패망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교만이라고 우리는 부르는 거죠. 교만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스스로 높이면 안 돼요. 스스로 높이면 안 돼요. 누가 높여줘야 되느냐? 하나님이 높여줘야 돼요. 하나님이 높여줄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겸손해지고 낮아져야 되는 거죠. 스스로 높이면 그건 여지없이 넘어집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기 때문이지요. 두 번째가 뭐냐면요, 자기를 위하는 자의 모든 일들은 결국은 넘어지게 돼 있어요. 패망의 길로 가는 두 번째 길이죠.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였다. 자기를 위하여. 여러분, 나라를 위한 것도 아닙니다. 주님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자기를 위한 거였습니다. 자기 욕심과 자기의 탐욕과 자기의 욕망에 사로잡힌 자들은 반드시 패망합니다. 이게 여러분, 아도니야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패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압살롬이 반역할 때는 어떻게 됐을까 하고 살펴봤더니 똑같은 얘기가 나와요. 압살롬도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역시 압살롬도 패망의 길을 가고 말았죠. 여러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잘 될 것 같지요. 그러나 여러분, 자기를 위하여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성경은 그게 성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자기를 위하여 성공을 향하여 달려가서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절대로 자기 스스로 자기 영광과 성공을 얻고 자기가 누리며 자기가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거 절대 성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성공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참되고 진정한 성공은 자기를 넘어서 너에게로 가야 되고 자기를 넘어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참된 성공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성공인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 자기를 위하여. 이게 위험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세 번째가 뭐냐면 강점을 가진 자, 내게 있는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거 조심하지 않으면 여전히 넘어집니다. 압살롬도 아주 대단한 장점이 있었죠. 강점이 있었어요. 압살롬의 강점, 아도니야의 강점 똑같아요. 외모가 대단히 준수했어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아도니야는 참 성품적으로 아버지가 야, 너 어째 이 일을 하겠느냐? 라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을 만큼 부모님에게 완벽한 자녀였어요. 대단한 효자였죠. 여러분, 남들보다 탁월하고 뛰어난 점이 있다는 거, 이게 나를 패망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아도니야는 참 남들이 가지지 못했던 외적인 외모와 내적인 아주 남들이 가지지 못했던 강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교만해지고 이것 때문에 높은 마음 가져서 결국 이것 때문에 반역자의 길을 가게 되고 마침내 그는 패망의 길에 들어서고 말았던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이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남들이 가지지 못한 점이 내게 있어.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지기 십상입니다. 그게 우리를 패망의 길로 이끕니다. 압살롬도 머리카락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근데 결국은 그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죽음을 당하고 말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의 강점이 장점이 되어 잘 사용되어지게 하려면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겸손해야 되고 낮은 마음을 가져야지요. 그 외에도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만은, 하나는 뭐냐면 나를 따르는 자가 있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아도니야 혼자라면 이런 잘못된 길을 갈 생각조차도 안 했겠지요. 근데 따르는 자들이 있었어요. 다윗의 아주 그 훌륭했던 군대 장관 요압, 요압을 비롯해서 제사장 아비아달, 뭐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아도니야와 함께 따르며 그를 도와주고, 근데 놓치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를 따르지 않는 무리들도 있었다는 걸 아도니야는 쉽게 간과해버립니다. 이게 우리의 실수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몇몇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면 세상 천하에 뭐 나를 당할 자가 없을 것 같고, 아무도 이 사람들이 도와주기만 하면 모든 게 승리하고 성공할 것 같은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놓치는 게 나를 반대하고 나를 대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것, 그 사람들의 힘도 얼마나 강한지 모른다는 걸 쉽게 간과해버리고 놓쳐버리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싸움이 나고, 그래서 계획했던 바는 수포로 돌아가는 일도 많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도니야는 애당초부터 실패할 수밖에 없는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조심하세요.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특별히 신앙생활하면서도 여러분 스스로 나를 높이지 마세요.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고 생각하세요. 겸손해야 됩니다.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그리고 가장 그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여러분 우리의 삶이 뭔가 목표가 바뀌어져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삶에 자꾸 승리가 만들어지고 성공이 이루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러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어요. 남들이 가지지 못한 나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 항상 조심하세요. 그게 나를 덫에 걸린 덫이 되고 올무가 될 수 있어요. 나를 파멸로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해 나간다면 우리의 삶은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은 승승장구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어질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아도니야의 패망을 통해서 승리의 삶을 배우고 경험하고 승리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며 하나님 패망의 길, 멸망의 길을 가지 않게 하시고 승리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 교회와 우리의 다음 세대.